잘해달라는 겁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여당이든 야당을 떠나서 그 가교 역할을 우리 국민의힘이 대표님이 되신 김기현 대표님이 해주시면 굉장히 큰 덕을 보실 겁니다. 국민의힘의 대표님으로서만 그 존재감만 갖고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하실 분이세요. 서로서로 빨리 융화돼서 김기현 대표님이 큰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국민들이 지칩니다. 여당 야당 싸우는 바람에 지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생님과 촬영을 하면서 저번에 정치 얘기를 좀 해주셨거든요.
네. 네네.
이제 국민의힘 당대표가
네네. 김기현 대표님으로 바뀌었죠.
네, 바뀌었는데 이분의 좀 영향도 좀 있을까?
네.
좀 어떻게 흘러갈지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 오십구 년 이월 이십일일생입니다.
네. 예. 자, 우리 대표님 일단 제가 대표님 드린 거 축하드립니다. 당선되신 거 축하드리고요. 축하드리는 의미는 이제 잘해달라는 겁니다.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여당이든 야당을 떠나서 이재명 대표님하고도 만나셔갖고 서로 상의하시고 할 건 같이 해야죠. 그래야만 사회가 공존하는 거지 독불장군은 세상에 없습니다. 아무리 내가 국민의힘에 우리 여당의 대표라고 하지만서도 난세는 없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님도 지금 많은 곤욕을 치르고 계시는데 그거는 개인의 문제인 거고, 그래도 당과 당이 만나서 합의가 돼야만이 국민이 편안하고, 항상 그러잖아요. 국민만 바라보시겠다고 말씀 주셨으니까 국민만 바라보세요. 그 국민이 바라는 게 뭡니까? 이재명 대표님하고 합의 두고 합수 받으셔갖고 서로 상의해갖고 독불로 하지 마시고, 이제 이재명 대표님도 김기현 대표님이 이제 새로 오셨으니까 그분도 많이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살아가자 합의 받으셔갖고 대한민국 국민이 편하게 살게 도와주시고, 특히 또 여당의 대표님이시잖아요. 여당의 대표는 누굽니까? 그야말로 각 가정의 대통령이 아버지고 국모가 어머니시면은 우리 대표님은 장남이세요. 가정으로 따지면 한 가정의 장남이신데 장남의 동생들을 식솔들을 잘 거느려야 가정이 편안하잖아요. 그죠? 대표님의 역할이 굉장히 많습니다. 가급적이면은 국민의힘하고 또 저기 민주당하고 정의당하고 다 이렇게 두루두루 합쳐가고 또 조정훈 대표님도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서로서로 다 합쳐 시대 그 대표님하고도 같이 다 합쳐갖고 연포탕만 이뤄주신다면 대한민국 진짜 윤석열 대통령도 힘 받으실 거고, 또 이재명 대표님도 지금 많이 고통 속에 있지만 힘 받으실 거고, 그 가교 역할을 우리 국민의힘이 대표님이 되신 김기현 대표님이 해주시면 굉장히 큰 덕을 보실 겁니다.
김기현 대표님으로 바뀌었잖아요. 이분이 이제 좀 앞으로의 다음 대선 출마 가능성도 있을까요?
어, 그럼요. 근데 이분이 김기현 대표님의 다음에 출마는 아마 내가 봤을 때 안 하실 거예요. 출마는 안 하시고 국민의힘의 대표로서만 아마 만족을 하실 겁니다.
음,
제가 보건대 그래요.
네.
그래서 또 설령 대표님이 나오신다 하더라도 많이 힘드실 거고, 그냥 국민의힘의 대표님으로서만 그 존재감만 갖고도 굉장히 큰 역할을 하실 분이세요. 그러니까 또 이 김기현 대표님이 고집은 있으세요.
음,
고집은 있지만서도 또 마음이 여리신 분입니다. 마음이 여리신 분이라 좋은 얘기 들을 수 있도록 서로서로 빨리 융화돼서 김기현 대표님이 큰 역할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대선은 대선이고 그때는 그때고 지금 당장 발등에 불 떨어진 것만 해결해도 국민들이 진짜 환영의 박수를 드릴 겁니다. 그걸 부탁드려요.
사실 여당과 야당은 적이 아니잖아요.
아, 그럼요. 다 대한민국 국민이에요. 똑같은 국민입니다. 엄마 뱃속에부터 나올 때 아기는 없는 거예요. 만들어지는 거, 주변 환경이 만들어지는 거지. 여당, 야당도 만들어진 거지. 손잡고 악수하고 손잡고 나가면 다 대한민국 단군의 자손들이십니다.
사실 워낙 나라가 힘들다 보니까 사람들은 약간 답답한 면도 있을 거예요.
아유, 힘들죠. 힘들죠. 지치고 힘들죠. 제발 이런 좀 신물 나는 우리 아주 국민들이 지칩니다. 국민들이 불러줘서 지치는 게 아니고 여당 야당 싸우는 바람에 지쳐요. 국회의원은 맞습니다. 국민들이 주어진 권한을 갖고 계신 분들은 맞지만 싸우라고 권한 준 거 아니잖아요. 잘해달라고 국민들 살려달라고 권한 준 건데 지금 이왕이면 대표도 이번에 새로 바뀌셨으니까 이때가 기회다 싶어갖고 서로가 조금씩 한번 한번 한 발 한 발 양보하시고 그래갖고 서로 손잡고 국민 보란 듯이 양쪽 다 대표님들이 박수 받고 그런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지금 동기부여가 아주 될 수 있는 시기잖아요. 적절하잖아요. 국민의힘 대표님이 가셔갖고 이재명 대표님 손잡고 그럼 서로 손잡고 악수하면 그 얼마나 보기 좋습니까? 금상첨화입니다. 그렇게 해주십시오. 이거는 국민의 소리라고 들어주십시오. 어떠한 일, 일종의 무속인의 직업을 갖고 바라보는 게 아니라 한 국민의 소리라고 들어주시면, 귀담아 들어주신다면 아마 가슴에 새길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다 우리 국민들이 잘 살고 여당 야당이 같이 합쳐져서 좋은 대한민국 만들어 달라는 염원으로 드린 말씀입니다. 고맙습니다.